로이야, 조이야, 큐티하자.
네, 큐!
같이 예쁘게 율동해볼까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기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샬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 하얀 줄은 뭐예요?
기준선이야. 자, 먼저 오늘은 치약과 양치컵 스티커를 무슨 색이니 이거?
내 짜이야 있어요.
노란색. 조이야 너 어제 이거 안 붙였다. 6월 10일 거 붙이고. 오늘은 6월 11일. 어제 조이 안 붙였네요.
아직
까먹었어요?
나 까먹었다.
까먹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6월 11일. 오늘은 엄마 친구 소라 이모의 생일이에요.
맞아요.
맞아.
엄마는 소야 이모 좋아해가지고.
<laughs> 자, 민수기. 오늘의 큐티
조요 이모.
제목은 네네 말씀에 순종했어요 입니다. 맞아.
소라.
축복해줄게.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로이와 조이를 기뻐하신단다.
아. <laughs> 소라. 개. 아, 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에 순종하는 너희를 기뻐하신단다.
아, 아. 좋아요.
자, 잘 들어보세요.
네.
민수기 36장 10절이에요. 그리하여 슬로브핫의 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자, 오늘 누가 엄마랑 읽어볼까?
저요.
자, 따라해보세요. 그리하여 슬로브핫의
그리하여 슬로브핫의 딸들은
딸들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했습니다. 와, 여기에 딸들이 정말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마 더 많았을 것 같아요.
엄마, 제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내가 합쳐서 정서이가 만들어준 거야.
꿋꿋하게 지켰어요. 유산이 뭐냐면 대대로, 집안 대대로 물려주는 재물이나 전통. 여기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나누어 주신 땅을 말해요. 하지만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면 지켜낸 유산은 모두 남편 집안의 것이 되고 말 거예요. 이 일을 고민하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아버지 가문의 사람과 결혼하도록 하여라. 네, 말씀대로 순종하겠어요. 슬로브핫의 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근데 여기서 누가 제일 예뻐?
그리고
나는 네.
두 번째, 삐삐머리 한 친구.
예? 예? 레양. 난 다
누가, 로이는 누가 예쁜데?
레양.
다 싫어.
어이?
아니, 예.
그래, 슬로브핫의 딸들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했어요?
레양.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랬어요?
도와주세요 또 왜? 저 주변에 사람들도 없는데 그거 그리고
어떻게 했어?
네.
그거는 또 모세님.
네.
네, 모세님 아니.
오! 맞아. 네, 순종했어요.
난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유산을 지켜낼 수 있었어요. 우리 로이와 조이는 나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자, 우리 조이는 이 친구가 제일 예쁘대요.
아니, 둘 다.
아, 둘 다 예뻐요?
아니, 얘랑 얘.
아, 첫 번째, 두 번째 친구가요. 첫 번째, 두 번째 친구가 예쁘대요.
난 둘 다 예뻐.
자, 이제 우리 말씀 퐁당으로 넘어가.
난 둘 다 못생. 아니, 난 다 못생겨.
우와! 우리 오늘 여기 성경 칸만 있는 칸에 색칠해 볼 건데, 그럼 어떤 글자가 나올까요? 그러면 어떤 글자가 나올까?
순종!
조이야, 어서 가서 테이프 하나만 가지고 와요.
순종.
저기 뒤에 가서 누나 필통 가져오세요. 조이. 정조이. 정조이. 자, 저기 뒤에. 뒤에, 뒤에. 슈퍼맨! 날라갔다 오세요. 엄마가 숫자 세번 갔다 오는 거야, 조이야. 알겠지? 시작할게. 하, 응? 벌써 갔다 왔어? 진짜 빠르다. 엄마가 선을 그어줄게.
슈퍼맨이 슈퍼맨이어서 그렇지.
아이고, 정로이 누나, 이게 다 뭐냐, 이거 쓰레기 주워온 거야. 아, 로아 누나 쓰레기를 좋아해가지고. 자, 보자.
맞아요.
어잉? 성경 말씀을 이렇게 해볼게, 엄마가. 헉! 무슨 글자가 나오는 것 같아, 로이야?
몰라요.
응?
기자가 네모 그리고
응. 이거 리을, 미음도 있고 리을도 있고.
니은
오!
엄마 뭔지 알 것 같아.
뭐야?
엄마 뭔지 알 것 같아요.
뭐예요? W. W.
손 그어주세요.
우리 로이도 손 그어줄까요? 짠짠짠. 자, 엄마가 너희가 색칠하는 동안 엄마가 6월달 암송송을 들려줄게. 자, 너는 색연필 갖고 와서 색칠해, 조이야. 색연필 가져와.
아유, 아이, 안 돼요.
부르짖었습니다.
어디다 거야?
목소리로 내 말을 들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야, 뭐지?
그랬더니 내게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자, 어떤 글씨가 나왔냐면
77편
말씀. 이건 색칠하는 거 아니야, 조이야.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믿음이잖아.
어?
믿음.
말씀.
아니, 미음.
어디 미음이야?
아니, 내가 미음으로 됐잖아.
아, 이거 앞에 거 안 됐다고? 아,
못 봤다, 이거.
그래, 이건 못 봤다, 엄마가. 이렇게 이제 색깔로 칠하면 될 거예요. 자, 우리, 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잘 따라하세요. 나는 언제나
엄마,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색연필이 없잖아.
색연필을 그럼 후다닥 뛰어가서 갖고 와봐. 저 방 가서 두 개만, 색깔 두 개만. 그 엄마가 말씀송 한 번 더 들려줄 동안만 색칠하고 그만두는 거야. 알겠지? 똑바로 앉아보세요. 우와, 슈퍼맨이 날아갔는데, 우와, 슈퍼맨이 언제 오려나? 엄마가 숫자 셀게. 와봐봐요. 알겠지요? 이제 센다.
후다닥.
어머나, 엄마 이제 숫자 아직 안 셌는데? 근데 왜 하나만 가져왔어, 조이야? 형아 거는.
엄마, 이거 무슨 이야기예요?
어. 조이야, 저기 상에 있는 색연필 가져.
엄마, 이거 무슨 이야기예요?
모르겠어요. 자, 엄마가 30초 더 줄게.
한번 들어보자.
지금 말고.
네.
자, 30초 더 줄게.
어디 갔다 오다가.
색칠해 보세요. 색칠해 보세요. 30초 더 남았어요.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형한테
목소리로 하나님께 내 말을 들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자, 이제 10초 남았어요. 10. 아우, 누가 똥방구를 꼈네. 정조이 너지? <laughs> 정조이 너 똥방구 꼈지?
응.
자, 10, 9, 8, 7, 6, 5, 4, 3, 2, 1.
아니, 나는 늦게 하단 말이야.
자, 이제 그만.
아니, 나는 늦게 해.
그러면 조이야, 시간이 지나버려요. 자, 따라하세요.
아니, 나 늦게 한다.
자, 로이가 따라하세요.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나는 언제나 어떻게 한다고? 하나님 말씀에.
10초면 빨리 하는 거야.
얘들아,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clears throat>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는 걸 연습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 엄마.
자, 펜 내려놓으세요. 엄마 그만하라고 했어. 자, 배꼽손을 하고 아이기도 따라해 보세요.
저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엄마 아빠 말씀에 또 학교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는 걸 연습해야 돼요.
엄마, 왜 얘가 안 됐어요?
내일 보자. 엄마도 아직 모르겠어. 배꼽손하고 기도. 하나님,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어요.
엄마도 배꼽손하고. 하나님, 우리 로이가 조이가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먼저 따르고 순종하게 해주세요. 오늘 삶 속에서 선생님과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로이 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로이 조이 어린이집 가자.
아멘. 네.